저는 이제 일본어를 어떻게 배웠냐 하면, 저는 이제 일본어를 처음에 이제 옛날에 한 지금으로 한 7년 전? 7년 전, 8년 전쯤에 그 약간 어떤 인터넷 사이트가 있었어요. 무슨 친구 만드는, 무슨 외국인 친구 만드는 사이트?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 이제 가입을 했습니다. 친구가 추천해서 재밌다, 외국인이랑 얘기할 수 있다 했는데 이제 거기 일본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 들어가서 친구를 만들었는데, 제가 이제 제일 처음 이제 연락한 친구가 이제 좀 어린 친구였어요. 중학교 3학년? 그 어린 친구였는데 그 친구랑 좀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친해져가지고 지금 조금 얘기하다가, 저는 그때 일본어를 전혀 못했습니다. 일본어를 전혀 못했는데 그냥 얘기를 이제 라인 보면은 그 번역기 같은 게 있어요. 번역기. 그냥 한국말로 보내면 자동적으로 일본어로 바꿔줘요. 예. 그거를 써가지고 이제 서로 대화하다가 한 일주일 정도 이제 대화를 했던 것 같아요. 일주일 정도 대화하다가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전화하고 싶다고, 약간 말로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다 했는데, 저는 근데 일본어를 못하고, 근데 그 친구는 또 한국어를 전혀 못했어요. 서로 통하는 언어가 없는 상태인데 하고 싶다 해서 근데 대화가 안 될 텐데 어떻게 하지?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 친구가 그래도 한번 해보자, 뭐 할 수도 해보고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, 예, 그래서 했습니다. 했는데 당연히 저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. 막 일본어로 막 뭐라고 얘기하는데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뭐 대답할지도 모르니까, 말을 할 줄 모르니까. 이제 그런데 그 친구가 이제 좀 엄청 착한 친구였는데, 이제 그 친구가 자기가 얘기한 거를 라인에다 그대로 보내주는 거예요. 그 말 그대로. 저는 이제 들으면서 그 친구가 보내준 라인 보고 무슨 뜻인지 알고 해가지고 그렇게 대화를 했어요. 이상한 대화를 했어요. 저도 똑같이, 저도 이제 한국말로 얘기하고 그거를 그 라인에 보내면 그 친구가 무슨 말인지 이해하니까. 네. 그렇게 해서 진짜 하루에 한 2시간씩 매일매일 대화했어요. 그게 한 달 했어요. 한 달. 한 달 동안 매일 전화해서 그냥 공부했어요. 그렇게. 같은 말 맨날 했어요. 근데 이제 예를 들면은 오늘 뭐 밥 뭐 먹었니? 이 얘기하고, 내일도 오늘은 뭐 먹었니? 내일은 뭐 어디 무슨 어디 놀러 가니? 어디 예정이 있니? 이런 얘기를 매일 하다 보니까, 야, 이게 아무리 바보라도 매일매일 같은 말을 듣다 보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게 되더라고요. 좀 시간이 지나니까. 그렇게 한 달 하니까 저도 이제 점점 말이 트여가지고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. 근데 이제 막 그 약간 그런 느낌? 단어는 많이 모르는데 그 문장을 만들 수 있고 그 얘기를 할 수 있고, 그래서 이제 말이 통하고 약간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. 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 덕분에 많이 늘었는데 지금은 또 연락이 안 됩니다. 너무 옛날인데, 네, 연락이 안 돼서 찾고 싶은데 찾기는 힘들 것 같고, 아무튼 네, 그렇게 해서 저는 일본어를 배웠고 일본에 왔는데 일본에 와서 처음에 이제 회사를 들어갔는데 저는 이제 일본어를 이전에는 이렇게 제대로 공부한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잠깐 그 학원, 그 국비 지원 학원 다니면서 그 JLPT 학원을 잠깐 다녔어요. 제가 글을 읽을 줄 몰라가지고 제가 히라가나 카타카나밖에 못 읽어서 뭐 한자 이런 걸 잘 읽을 줄 모르고 이래가지고 뜻도 잘 모르고 해가지고 한 달 다녔습니다. 근데 한 달 다니기 전에 이제 얘기 들어보니까 한자 한 2000자 정도 외우면은 뭐 생활하는데 문제 없을 거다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2000개를 진짜 매일매일 열심히 외웠습니다. 이제 회사는 가기로 됐고 당장 일본어를 가서 쓸 텐데 내가 못하면 안 되지 하고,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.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왔는데 생각보다 근데 이게 그런 거기서 배우는 그런 뭔가 문장 이런 건 회사에서 이제 약간 비즈니스 용어 같은 거랑은 좀 다르니까 제가 처음 왔을 때 너무 어려웠어요. 그래서 대충 알아듣겠는데 정확히는 모르겠고, 그리고 약간 이게 비즈니스 용어를 쓰다 보니까 잘 이해가 안 되고, 이것도 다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. 매일 똑같은 말 들으면 결국에는 해결돼요, 해결. 다 똑같습니다. 다른 이제 그 한국 분들도 대부분 그런 식으로 아마 하실 것 같은데 저보다 이제 훨씬 더 많이 공부하고 오신 분들은 더 잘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기본 회화 정도 하고 왔습니다. 예, 뭐 말하는 데는 막 그렇게 막 엄청 막힘이 있고 그러진 않았지만 이제 비즈니스 회사에서 쓰는 말들은 좀 어렵긴 했는데 뭐 살다 보니까 결국에는 제일 좋은 거는 친구들 만들고 했을 때 제가 많이 늘었어요. 제가 이제 그 교류회를 참가하게 되면서 여러 친구들을 만났는데 이제 일본 분들이랑도 이제 친구가 되고 말도 이제 일본어로 많이 하면서 일상 대화도 이제 일본어로 하게 되면서 그 전까지는 일본어로 대화를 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일 끝나면 집에 가니까 뭐 누구랑 얘기할 것도 없고 회사분들 얘기해도 회사분들 이제 한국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국어로 대화하니까 뭐 일본어 딱히 쓸 일이 없었어요. 네. 근데 이제 교류에 참가하고 나서 말도 많이 트이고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또 원래는 제가 표준어를 썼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투리밖에 못 씁니다. 네. 칸사이 사투리밖에 못 쓰게 됐고요. 네. 근데 뭐 또 이게 사투리 쓰니까 뭐 친구들이 또 좋아하더라고요. 여기 이제 제 주위에 친구들이 다 사투리 쓰니까 이게 표준어 쓰는 분들이 없어요, 제 주위에. 네, 다 여기 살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드라마도 한국 드라마 그리고 케이팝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저기 난바 쪽 가면은 도톤보리 쪽 가면은 한국 가게가 진짜 많이 생겼어요. 옛날 제가 처음 왔을 때는 몇 개 없었거든요. 지금은 진짜 많아졌어요. 예, 그래가지고 뭔가 한국 요리 먹고 싶으면은 옛날엔 여기 이제 스루하시라고 여기 이제 한국 그 코리안 타운이 있었는데 대부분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가시거나 하셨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거기보다 이제 난바 가도 이제 한국에 있는 체인점들, 이제 한국 가게가 많아지다 보니까 저는 이제 거기서 이제 밥을 먹고 하는데, 그리고 일본 집이 생각보다 이게 지역에 따라 다르긴 할 텐데 오사카도 이제 천차만별이에요. 이제 오사카 시내 쪽에 사느냐 조금 외곽에 사느냐에 따라서 이제 집 가격도 많이 다르고, 제가 원래 이제 이전엔 조금 외곽에 살았어가지고, 그리고 집이 오래됐어요. 한 30년 넘은 집이었는데 좀 작은 집에다가, 근데 그게 한 5만 엔 정도 했어요. 이제 월세 한 5만 엔 정도에 살았고, 근데 좀 오래된 집이어가지고 그렇게 막 좋진 않았는데, 지금은 이제 이직하면서 제가 이사를 오게 됐는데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좋은 집을 찾다 보니까 시내로 오게 됐습니다. 회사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. 네, 그래서 이제 이사를 왔는데 지금은 거의 한 8만 엔 정도 내고 있습니다. 한국 돈으로 대충 80만 엔 정도, 80만 원 정도 하는 집에 살고 있는데, 그냥 평범한 집입니다. 방 하나 있고 부엌은 따로 있긴 한데, 네, 그렇게 딱 해가지고 있는데요. 네, 방은 이제 좀 건축된, 이것도 지어진 지도 한 꽤 얼마 안 됐고요. 한 4년, 제가 알기로는 4년, 만 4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네, 깨끗하고 좋습니다. 그 시내에 있으니까 어디 가도 편하기도 하고, 네, 이게 한국이랑 다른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다른 거 또 생각나는 게 있으면은 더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皆さんこんにちは。チャチャです。いいねしてチャンネル登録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